오늘은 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간판 노트북이죠. 삼성전자 갤럭시북 프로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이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40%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갤럭시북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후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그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250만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91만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쿠폰 할인 10만 원 할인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149만 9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250만 원짜리 삼성 갤럭시 북포 프로 노트북을 149만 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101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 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CPU입니다. CPU는 컴퓨터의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중앙 처리 장치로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문서 편집 및 인강용. 간단한 사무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i3나 i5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등 고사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i7이나 i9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쉽게 말해 멀티태스킹 능력입니다. 4GB는 문서 편집, 동영상 시청 등 간단한 작업에 적합하고, 8GB는 대부분 노트북의 기본 값으로서 간단한 사진 및 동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 16GB는 동영상 편집 및 게임 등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화면의 해상도와 주사율입니다. 일반적으로 해상도가 높을수록 선명한 이미지와 영상을 제공합니다. 해상도는 주로 HD, Full HD, QHD, 4K 총4 가지 등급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최신 영화나 고화질 동영상 감상 시 더욱 선명하고 생동감 넘치는 화질을 즐기기 위해서는 QHD 이상의 해상도가 선호되는 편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역대급 할인 정보를 가진 갤럭시북 4는 어떤 해상도를 가지고 있을까요? 무려 4K 바로 밑에 등급인 3K로 최상급에 준하는 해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환한 대낮에 노트북을 사용하면 빛이 반사되어 화면이 거의 보이지 않았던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갤럭시 북포는빛 반사 방지 패널을 적용해 햇빛과 조명에 관계 없이 선명한 화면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16인치나 되는 디스플레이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넓은 화면을 활용해 여러 창을 동시에 띄워 효율적인 멀티태스킹을 구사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인텔 코어 울트라 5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AI와 관련된 다양한 작업이나 기능을 활용해 나가실 수 있습니다. 또한 16기가의 램을 보유하고 있어 동영상 편집과 게임 등을 원활하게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다이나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로 실제 세상을 보는 것 같은 실감 나는 색감을 경험하실 수있다 컬러 볼륨 120%의 풍부한 색감과 깊은 명암비는 그래픽 작업은 물론 영화와 OTT 등 콘텐츠의 몰입감을 더욱 높여줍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갤럭시북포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40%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